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이월 십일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오늘의 찬양 사백오십오 장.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사백오십오 장 일 절, 이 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삼 절, 사 절 부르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칠 절. 시편 백이십사 편 칠 절. 우리 칠 절 우리 믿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아멘. 예, 오늘 이 본문 그대로 오늘 말씀 제목은 벗어났도다.
그 지긋지긋한 어찌 보면 그런 상황과 그 현실 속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그렇죠? 죄에서 벗어나고 질병에서 벗어나고 가난, 빚 문제, 경제 문제에서 벗어나고 힘든 현실, 세상의 유혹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중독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어, 그 모든 이 과거 청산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올무가 끊어짐으로 벗어났다. 오늘 여러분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뭔가 매여있던 올무에서, 올가미에서, 그 덫에서, 함정에서 여러분 빠져나와야 됩니다. 자, 오늘 우리는 구원의 길을 또 선포하기 원합니다. 늘 여러분 대상자를 마음에 담고 우리 믿음으로 이 시간을 또 선포하기 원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항상 하는 구원의 길, 이 복음 메시지죠. 이걸 우리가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이걸 증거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멤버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당했습니다. 핍박을 당해도 우리는 지속을 해야 되겠죠. 우리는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달해 줘야 되겠죠. 자, 첫 번째 일 번입니다. 주일 강단입니다.
우리는 주일 강단을 통해서 또 중요한 하나님 말씀을 이미 우리는 받았습니다. 진짜로 우리가 누구인지, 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 알아야 되겠죠. 자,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인간은 누구인가? 어느 때는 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가 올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이죠. 어, 진짜 중요하게 이제 우리가 진짜 내가 누구인지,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했죠. 또 우리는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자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자꾸 축복해 주세요. 여러분은 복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신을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세요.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구질구질한 그 과거의, 과거의 그 옷을 벗어버리고 여러분에게 이제는 어울리는 옷, 여러분 그 어울리는 옷을 입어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은 술 먹고 담배 피고 세상에서 무너져버린 그런 삶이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울리는 옷, 예배의 옷을 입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자녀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과거의 것을 다 버려야 되겠죠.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누구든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여러분 이전 것을 가지고 살아가지 마세요. 우리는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새 옷으로 갈아입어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우리 살아가야 되겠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썩어져가는 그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 여러분 옛사람으로 살지 마세요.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들은 이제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를 다니는 여러분들은 새 사람을 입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배우고, 그렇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새 사람. 이제 여러분 불신자와 달라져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울리는 옷을 입어야 돼요. 이제는 불신자처럼 살 이유가 없어요. 불신자를 따라갈 이유도 없어요. 여러분 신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너무나 진짜, 진짜 중요한 부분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고 여러분이 진짜 어울리는 옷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 내가 성경 읽고 예배드리고 하나님 찬양하고 이게 어울리는 옷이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게 나에게 어울리는 옷이지. 여러분 그 옷을 입어야 됩니다. 자, 이게 아무리 좋은 옷이라도요, 나에게, 나에게 어울려야 되거든요. 여러분이 어울리는 옷을 입는 것입니다. 영적인 옷을 입어야 돼요. 자, 오늘 두 번째 이 번, 오늘 시편 백이십사 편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중요한 또 말씀을 전달하겠습니다. 오늘 보니까 사냥꾼의, 사냥꾼의 올무가 있대요. 사냥꾼의 올무. 어, 사냥꾼. 여기서 여러분 사냥꾼이라고 하는 것은 악한 사람들, 악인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도 이야기할 수 있죠. 사탄 마귀. 그럼 올무가 뭡니까, 여러분? 이 올무. 올무라고 하는 것은 새나 짐승을 잡을 때 사용하는 올가미잖아요. 올가미. 한번 여기에 딱 잡혀버리면 못 빠져나오죠. 뭐 같은 이야기지만 뭐 덫이라고 할 덫. 덫. 그리고 보통 이 올무를 얘기할 때는 어떤 뭐 올가미나 덫뿐만 아니라 사람을 어떻게 보면 어, 딱, 어, 이 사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어떤 잔꾀, 그 잔꾀도 이게 바로 올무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어, 뭐 덫, 뭐 다른 말로 말하면 뭐 함정, 이렇게 얘기하죠. 함정. 어, 이 사냥꾼이 지금 여러분을 무너뜨리려고 지금 여러분들을 완전 실패를 시키려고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이 사냥꾼의 올무를 쳐놨대요. 저도 어릴 때 보면 제가 옛날 살던 고향은 눈이 굉장히 많이 내리는 그런 곳입니다. 겨울 되면 올가미를 막 쳤어요. 제가 어릴 때 기억해 보면 토끼도 잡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짐승을 잡으려고 올무를 치는 거죠. 어, 이 사탄이 지금 마귀가 여러분을 지금 어, 올무에 걸리도록 지금 잔꾀 함정을 파놨단 말이에요. 덫을, 덫을 놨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넘어지고 여러분이 자빠지고 여러분이 실패하고 여러분이 그렇죠 불행해하는 것을 사탄이 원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뭐라고 했습니까? 시편 기자인 다윗이 고백하기를 우리는 벗어난 그 올무에서 벗어난 새와 같다. 어, 새같이 어, 되었나니. 그렇죠? 어, 오늘 보니까 되었나니 돼 있죠. 이 사냥꾼이 쳐놓은 그 올무에서 벗어난 새와 같이 되었나니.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굉장히 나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는 굉장히 연약한 존재입니다. 어쩌면 이 벗어난 새는 우리 자신입니다. 나 자신. 이 정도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어. 근데 보세요. 왜 이 새는 자기가 어디서 벗어난지 몰라요. 오늘 뭐라 하냐면 올무가 끊어졌다. 끊어짐으로 되죠. 끊어짐으로.
올무가 끊어짐으로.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 올무를 끊어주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과감히 여러분 세상과 이별하고 내가 옛날에 좋아했던 것을, 그렇죠? 다 끊는 겁니다. 때로는 술, 술이 올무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술을 끊음으로, 담배를 끊음으로, 세상의 음란을 끊음으로, 내가 중독되었던 것을 그걸 끊음으로, 이것은 벗어난 새는 연약한 존재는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 올무가 끊어짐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가능한 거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 사냥꾼의 그 올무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 우리는 스물네 시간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시마다 분마다 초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우리는 정말 오늘 이 축복을 우리가 누리길, 누리길 원하는데, 어, 어쩜 우리는 죄라고 하는 올무에서 벗어나야 되겠죠. 그 올무가 끊어져야 되겠죠. 질병이라고 하는 그 문제 속에서 우리가 있다가 그 질병의 올무가 끊어져야 되겠죠. 그 올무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되겠죠. 경제 문제, 가난이라고 하는 문제, 빚 문제, 그 올무에서 여러분들이 그 올무가 끊어져야 되겠죠. 그렇죠? 이 여기서 벗어나야 되겠죠. 또 여러분, 우리 여러분을 유혹하는 세상의 유혹들이 많습니다. 그 유혹이라는 그 유혹의 올무가 끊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야 되겠죠. 어, 여러분을 유혹하는 게 많습니다. 예배를 못 드리게 만드는 그 유혹들이 많을 겁니다. 어느 때는 그 힘든 현실, 신시, 현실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 힘든 현실의 그 올무가 끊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그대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내가 때로는 술, 뭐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뭐 마약, 어? 여러 가지 중독에 빠졌단 말이에요. 게임 중독. 그 올무가 끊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그 오늘 여러분 시편 백이십사 편 칠 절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해방이 된 거예요. 자유함을 얻게 된 거예요. 오늘 여러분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하세요. 우리는 진짜 나약한 올무에 걸려있는 새와 같아요. 뭔가 진짜 우리가 올무가 나를 꽁꽁 묶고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기도하세요. 올무가 끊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죄라고 하는 그 올무가 끊어지기 원합니다. 질병이라는 올무가 끊어지기 원합니다. 가난이라고 하는 빚 문제, 이 올무가 끊어지기 원합니다. 세상의 유혹, 나를 자꾸 예배를 실패시키는 세상의 유혹을 그 올무가 끊어지기 원합니다. 힘든 현실의 올무가 끊어지기 원합니다. 중독이라고 하는 이 술, 술의 올무가 끊어지기 원합니다. 그렇죠. 세상의 음란과 마약과 게임과 그 올무가 끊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야 되겠죠.
여러분 잘못된 생각이라고 하는 그 올무에서 벗어나야 되겠죠. 상처라고 하는 그 올무가 끊어져야 되겠죠. 어? 늘 낮은 자존감, 그렇죠? 피해의식, 피해망상 가졌던 그 올무에서 여러분 벗어나야 되겠죠. 어, 여러분 오늘 주신 귀한 말씀 언약을 딱 붙잡으시고 오늘 여러분 힘 얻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너무나 중요하죠. 히브리 사람들은 이걸 통째로 외워요. 암송하는 겁니다. 성경을 읽고 이걸 암송한 읊조린단 말이에요. 오늘도 여러분 성경 읽기 계속 하시고 또 여러분 승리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오늘 주신 말씀대로의 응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올무에서 벗어난 새와 같은 응답을 누릴 우리 함께하는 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새벽 예배를 통해 은혜 받고 있는 주의 모든 백성들 머리 위에, 그 개인과 가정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귀한 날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알파와 오메가 되셔서 시작이요 마침이 되고 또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깨달으며 하나님, 오직 하나님 의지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귀한 소중한 날을 주신 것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귀한 생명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며 우리가 달려갑니다. 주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함께하는 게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우리의 사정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 귀한 교회 성도들을 하나님 지켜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얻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철저하게 진짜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번 주 우리 귀한 강단 말씀 그대로 인간은 누구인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주신 귀한 말씀 그대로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형상이요 복을 받은 존재요 하나님 앞에 예배자임을 우리가 알고 진짜 우리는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갈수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과거는 청산하고 이제 진짜 우리에게 어울리는 옷을 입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옷을 입기 원합니다. 거룩한 옷을 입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여 감사의 옷을 입기 원합니다. 예배의 옷을 입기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달려갑니다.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전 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정말 우리는 새 것이 되어졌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어울리는 옷을 갈아입기 원합니다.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그대로 아버지 하나님 하시지요. 옛사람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진짜 거룩한 우리 옷, 진짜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진짜 옛사람이 아닌 새 사람으로 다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제는 진짜 아버지 하나님 과거를 과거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울리는 옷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발견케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모든 것 되시는 주여, 오늘도 오직 우리 강단 말씀 우리는 부여잡고 우리는 진짜 달려갑니다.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시편 백이십사 편을 통해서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하나님 귀한 또 말씀을 또 가지고 또 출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푸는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냥꾼이 쳐놓은 그 올무, 아버지는 지금도 사단은 스물네 시간 활동하면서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버지 사냥꾼의 그 올무, 그 악인들이 쳐놓은 그 올무, 세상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 흑암의 문화에 정말 그 올무, 아버지 하나님 그 올가미와 그 덫에 그 함정에 우리가 빠지지 아니하도록, 거기에 걸리지 아니하도록, 세상의 그 잔꾀에 우리가 넘어가지 아니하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세상의 그 유혹에 우리가 정말 걸려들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시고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하나님 지켜 돌보아 주시옵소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하나님, 이 말씀 그대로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 하나님 붙들어 주옵시고 벗어나는 은혜가 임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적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진짜로 사단이 쳐놓은 그 사냥꾼의 그 올무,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정말 벗어난 새처럼, 올무에서 벗어난 새처럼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나약하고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정말 벗어났도다. 아버지 하나님, 진짜 우리가 벗어나는 은혜가 임하여지기 원합니다. 그 올무에서 벗어난 새처럼 자유롭게 되어지기 원합니다. 이제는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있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올무가 끊어짐으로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보호가 필요합니다. 스물네 시간 우리를 지켜 돌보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함께하는 게 성도들 죄라고 하는 그 올무에서 벗어나기 원합니다. 그 올무가 끊어지기 원합니다. 질병의 올무가 끊어지기 원합니다. 경제 문제, 가난 문제, 빚 문제, 아버지 하나님 그 경제 문제에서 그 올무가 끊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시고 세상의 유혹 정말 아버지 하나님을 무너뜨리고 또 예배 생활을 망가뜨리는 세상의 그 유혹들의 그 올무에서 우리는 끊어지기 원합니다. 벗어나기 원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힘든 현실, 어려운 상황들, 하나님 그 올무에서 우리는 벗어나기 원합니다. 그 올무가 끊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진짜 우리를 보호해 주시옵소서. 술 중독, 알코올 중독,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도박 중독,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마약과 또 아버지 게임 중독, 여러 가지 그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그 올무가 끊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자유롭게 되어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벗어나는 은혜가 임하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되시는 주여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 임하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인도해 주시옵소서.